안녕하세요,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. 자, 뭐 최근은 아니고요. 어, 뭐 이런 겨울, 예, 뭐 겨울 전용, 예, 아니면 이제 늦가을, 뭐, 예, 올겨울 같은 경우는 좀 일찍 추위가 뭐 시작되고 있었는데, 뭐 이런 의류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 뭐 한두 달 전에 미리, 예, 몇 벌씩 주문을 해봅니다. 예, 뭐 피를 많이 본, 뭐 일반적으로 그냥 받았을 때 뭐 이렇게 얘기하죠. 뭐 그냥 뭐 걸레, 걸레 같다, 뭐 쓰레기 같다, 뭐, 예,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 뭐 계시고 한데, 개 중에서, 예, 딱 쓸만한 것들, 예, 딱 이거, 이 가격에 분명히 이런 건 아니다, 이 가격에 와 이거 이상이다, 예, 딱 받았을 때 와 이거 진짜 이 가격에 와 이, 이거 진짜 브랜드만 하나 붙었다면은 이거 진짜 분명히 분명히 이 가격이 아닐 텐데, 예, 하는 그런 것들. 예. 지금 앞에 보시는 게 지금 딱 뭐 요점만 딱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, 예, 우리 뭐 안에 네이, 예, 가볍게 가볍게 말 그대로 가볍습니다. 예, 안에 네이, 예, 보온성 좋고요, 가볍고, 예, 그리고 딱, 아, 이 가격이 아닌데 하는 그런 품질입니다. 예. 뭐 가격 지금 뭐 팔천 원에, 예, 무료 배송이고요. 저 같은 경우 색상 세 가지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. 예, 색상 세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데, 지금 여기는 지금 색상이 지금 다섯 가지가 나옵니다. 예, 다섯 가지가 나옵니다. 예, 저는 지금 색상을 세 가지를 가지고 있고요. 예, 지금 판매하는 건, 지금 판매하는 거는 색상이 지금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지금 요점만 말씀드리면은, 어, 가볍습니다. 가볍고, 일단 이런 하프, 예, 지금 하프 넥이라든지 뭐, 예, 넥, 이게 목, 목을 이제 감싸는 거죠. 이 부분이 이제 막 까칠까칠하다든지, 예, 이제 넥 워머 중에서 이제, 이제 넥, 이 티셔츠 중에서 이제 목이 이제, 예, 하프, 예, 차라리 뭐 라운드로 돼 있으면은 뭐 목에 간섭이 안 생길 건데, 이런 건 이제 간섭이 생길 수가 있어요. 이게 이제 뭐 막 목에 이제 막 간질간질하다든지 착용감이, 예, 딱 부드럽게 안 돼 있고, 예, 그런 게 많이 있습니다. 예. 특히나 이제 좀 이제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시장표 티셔츠들, 예, 그런 거 좀 많이 있는데, 얘는 지금 그런 거 전혀 없어요. 예, 그런 것도 없고, 얘도 지금 출시가가 있습니다. 예, 출시가는 또 몇만 원 뭐 따로 출시가는 있는데, 뭐 출시가는 제가 의미 없다고 말씀을 드렸고요. 예, 시장표에도 요새 택에 보면은 출시가 비싸게 막 나와 있습니다. 뭐 시장표도 가볍고, 예, 보온성 좋고, 예, 착용감이, 예, 일단 또 좋습니다. 예.
그러니까 뭐 안에 착용을 했을 경우에 뭐 더욱더 추워진 날씨에 옷을 더욱더 또 많이 입게 되죠. 예, 그럴 경우에 이제 착용감이 또 문제가 생기는데, 예, 착용감도 좋습니다. 예, 착용감도 좋고요. 가볍고 착용감 좋고 보온성 좋으면은 티셔츠로서의 뭐 이런 겨울용 티셔츠로서의 성능은, 예, 뭐 끝이라고 봅니다. 예, 거기다가 이제 가격이 이제 뭐 더 저렴하면은, 어, 지금 일단 먼저 옵션에 보시면은, 예, 뭐 지금 네이비와 그레이 여기, 여기 지금 색상이 다섯 종류인데 여기 지금 두 종류밖에 없어요. 예, 대신에 이제 뭐 구십오부터 백십까지 다 있습니다. 예, 그레이도 구십오부터 백십까지 다 있고요. 예, 그레이, 그레이, 예, 뭐 네이비, 네이비죠. 뭐 요런, 요런 거 지금 구십부터 백십 어두운 색상 계열이라서 뭐 또 색상에 따라서 또 호불호가 갈릴 수 있고요. 또 뭐 가장 블랙을 또 일단 선호하시니까. 근데 제가 저 같은 경우 뭐 안에 입는 거, 예, 그리고 또 뭐 방한용으로 이제 뭐 노지에 낚시 가는 거, 뭐, 예, 노지에 나가는 데 있어 가지고 뭐 안에 입는 거 그다지 뭐 색, 색상이 좀 이렇게 어두운 색상 계열이면은 뭐, 예, 무난하다고 저는 보는데, 또 이런 것도 호불호가 있으니까요. 예, 또 뭐 마음에 안 든다 뭐 하시는 분들은 컷을 하시고요. 제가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직접 받아서 착용을 해보고 설명드릴 수 있는 거는 입은 거 같지 않게 가벼운, 예, 티셔츠, 예, 두께감이 적당한데 보온성은 상당히 좋아요. 예, 보온성이 상당히 좋고, 어, 이거 지금 그냥 뭐 우리가 그냥, 네, 막말로 그냥 막말 좀 해야겠습니다. 예, 막말로 여기 지금 브랜드 조금, 조금 인지도가 있는 브랜드, 예, 누구나 들으면 아는 인지도가 있는 브랜드, 뭐 나이에 상관없이 아 그거 뭐 알지 하는 그런 브랜드 하나 딱, 딱 붙었다 그러면은 팔천 원에 그냥 팔만 원, 예, 해도, 예, 이 사이즈 없이 그냥 불티나게 팔릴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, 예, 이 품질에. 피크나인, 예, 피크나인 컴포트 티라고 이렇게 치시면 되고요. 예, 컴포트. 예. 이 활동하기 위해서 그냥 만든 티셔츠입니다. 활동, 따뜻하면서 활동, 활동에 좀 신경을 쓴 티셔츠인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 피크나인 컴포트 티. 낚시 브랜드에서도 나옵니다. 예. 이런 소재, 이런 기모 안감으로 처리되어 가지고 낚시용 티셔츠 브랜드로도 나오고요. 등산용 뭐 이런 거, 등산용 여러 레포츠 브랜드, 스포츠 브랜드에서 당연히 나옵니다. 예. 피크나인 컴포트 티라고 치시고요. 예. 여기 몇 가지가 안 뜹니다. 뭐 가격대가 지금 이제 다 비슷한데 색상이 두 가지만 남아서 그러는지, 낮은 가격 그냥 하시면은 뭐 팔천 원, 예. 또 무료 배송, 예. 지마켓 뭐 요렇게 올라가면 되죠. 이제 팔천 원에서 이제 뭐 가격대가 그렇게 뭐 급상승하진 않습니다. 예, 팔천 원에서 이제 약간 이제 구천 원 뭐 이렇게 올라가는데, 뭐 더욱 할인율이 높거나 뭐 할인이 좋다는 거 뭐 이런 데 있으면은 거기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. 저 같은 경우 조금 짜증스럽게 구매를 하는 게 이런 것들이 좀 짜증스러운 게 있어요. 좀 아셔야 되는 게. 자, 팔천팔백 원에, 예, 무료 배송이죠. 예. 저는 어차피 색상별로 가지고는 있는데 이게 좀 짜증납니다. 예. 세 벌을 구입하더라도, 예, 뭐 여기서 배송비를 돌려주지가 않으니까. 예. 얘 한 벌 구입한다면 어차피 여기 택배비가 한 벌만 구입해도 여기 판매자가 택배비가 들어갈 거고요. 두 벌을 구입해도 어차피 따로따로 오는 게 아니고 묶어서 오는 거니까 택배비 하나는 나한테 돌려줘야겠죠. 예, 근데 그런 게 없습니다. 예. 그런 게 없다는 게 하나 참고를 하셔야 돼요. 예, 그러니까 세 장을 구입하더라도, 예, 택배비가 세 개가 든다는 거. 예, 묶음 배송 안 하듯이 뭐 그런 식으로 판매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것도 어찌 보면은 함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예, 물건값에다가 택배비를. 그러니까 한 장만 딱 구입하면은, 예, 야무지게, 예, 팔천 원에 그냥 무료 배송으로 받을 수가 있으니까 뭐 세 장을 구입한다고 해서 나머지 택배비 두 장 값을 돌려주지가 않는다는 거. 예, 요런 것도 좀 따져보셔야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세 장을 그냥 구입을 해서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따뜻하고 가볍고 보온성 좋고, 예, 목에 요런 거, 예, 하프넥, 예, 넥, 하이넥 뭐 요런 티셔츠들, 예, 목에 이제 까칠까칠하다든지 정전기 한다든지 요런 거, 예, 전혀 없이 착용감 좋고요. 예, 액션 뭐 이런 거 무난하게, 예, 낚시 브랜드 하나 갖다 붙이면은, 예, 팔천 원이 아니고 팔만 팔천 원 정도에 판매를 하더라도 불티나게 팔릴 정도의, 예, 그런 퀄리티. 예. 예, 참고하셔가지고, 예, 뭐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리뷰 뭐 몇 개 없습니다. 리뷰는 뭐 몇 개 없는데, 뭐 피크나인이라는 뭐 브랜드를 알고 뭐 들어오시는 거 아니면은 뭐 그냥 기모 뭐 이런 등산 티셔츠 이런 거 치면 여러 수십만 개가 나오다 보니까, 예, 뭐 알고 구매하신 분들인지 모르겠지만은 뭐 요런 리뷰도 보시는 게 좋아요. 예, 제 개인적인 리뷰도 중요하지만은 다른 분들 리뷰도 중요합니다. 이게 개개마다 체질이 틀려가지고 저는 따뜻하고 착용감이 좋은데 또 누군가한테는 착용감이 안 좋다고 할 수도 있고요. 또 누군가한테 또 보온성이 안 좋다. 또 누군가한테는 팔천 원이라는 금액이 또 비싸다. 뭐 이렇게, 예, 물건 하나를 두고서도 여러 가지 의견이 똑같습니다. 예. 하나 이런 물건이 아니라 뭐 아주 비싼 고가의 뭐 명품 티셔츠, 뭐 우리가 소위 말하는 뭐 티셔츠 한 장에 뭐 몇십만 원 뭐 하는 그런 티셔츠들도 호불호가 갈리고 하기 때문에, 예, 뭐 더더군다나 이런 건 그렇겠죠. 예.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렇고요. 또 뭐 리뷰 여기 뭐 여덟 분 있으면 여덟 분의 생각도 한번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자, 날씨 많이 춥고 주말, 이제 지금은 또 눈이 내리고 있고요. 예, 운전에 또 신경을 쓰, 쓰, 쓰셔야 될 지금 상황인데, 어, 출조하신 분들 계실 것, 계실지는 모르겠습니다. 웬만하면은, 예, 저도 눈 내리는 날은 안 나갑니다. 예, 저도 오늘 같은 날은 어제같이 뭐 영하 십사 도 같은 날씨는 나가는데, 일단 눈이 내리는 날은 저도 웬만하면 좀 기피하는 현상이 좀 있어가지고, 예, 뭐 물론 뭐 눈 내린 날 낚시 절대 안 하는 건 아니지만은, 예, 운전 주의하시고요. 예, 낚시라든지 뭐 캠핑이라든지 뭐 이런 걸 즐기기 위해서 이제 주말을 이용해서, 예, 귀한 시간 내셔가지고 출, 뭐 나가시는 분들은 안전, 예, 항상 유의하셔가지고, 예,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. 예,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